건우야, 어디 가?
3,000원 한입 쿠폰. 이거 좀 제대로 찍어주세요. 팔꿈치. 아, 제가 하지 마세요.
아빠 저기서 기다릴게.
비 오면 좀
출발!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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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우와. 손 좀 봐봐.
오, 깨끗.
카메라 살려.
마을이 흔들려.
얼씨, 얼씨, 다시 온다, 다시 온다.
팽이 있다.
여기가 호돌이 공원입니다. 아빠도 여기 애기를 데리고 올 줄은 생각을 못 해봤기 때문에. 여기서 놀아, 괜찮아. 아빠 어릴 때 놀던 데야.
아빠 같이 흥분이야.
아빠? 아, 그냥 아빠 살던 그 아파트 한번 보려고.
게임하는 것만 잔뜩 나오겠네, 동영상에. 밥 먹는 거 안 나오고. 이거 뭐야?
안 도와줘도 돼.
편집해주면 빨리 가지 않을까? <laughs> 거꾸로 타면 안 돼.
오.
이번에 어떤 놀이터를 출동해볼까?
글쎄.
메로 메로 메로.